건축은 인간의 삶을 다루는 콘크리트의 원재료라고 하는 것은 시멘트도 자갈, 물, 공기도 있고 잘 배합이 돼서 아주 재미나는 성질을 갖고 있는 겁니다. 지진에 저항하고 화재에 저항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멀티라는 개념을 끌고 들어왔습니다. 저는 건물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한양대학교 건축공학부 교수 최창식입니다. 건축은 인간의 삶을 다루는 학문이고요. 건축학이라고 하는 것은 공간과 기능과 환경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주로 공간적 해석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편안한 삶을 주려고 하는 학문이 이제 건축학의 의미라고 하면, 공학은 그런 공간을 제시를 할 수 있는 재료, 구조, 시공 뭐 이런 부분들을 어, 다루는 학문이 공학이 될 테고요. 그 중에 구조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안전의 핵심을 두고 있는 그런 학문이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전공은 근본적으로 콘크리트 베이스로 하는 어, 전공이다 보니까 콘크리트의 원재료라고 하는 것은 시멘트도 있고 자갈도 있고 물도 있고 뭐 공기도 있고 그 안에 이제 다양한 원재료들이 존재를 하는데, 이 각각의 재료들은 사실은 우리 건축 구조에서는 또는 건축물에서는 의미가 없죠. 이것들이 잘 버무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콘크리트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네 가지의 기본 재료들이 잘 배합이 돼서, 그래서 이제 이게 시간이 이렇게 지나가면 강도, 그러니까 힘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저항력도 좀 커지고, 또 오래 쓸 수 있는 내구성도 좀 올라가고, 또 여러 가지 여타의 성능도 개선이 되고, 이런 어떤 아주 재미나는 성질을 갖고 있는 겁니다. 제가 사실은 연구재단에 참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려야 되는데요. 박사 과정 때부터 삼십여 년간 거의 지속적으로 제가 연구재단 이제 지원을 받아서 연구를 해온 연구자인데요. 근데 그 연구를 가만히 돌이켜보면 나름대로 일관성과 연속성을 제가 가지고 연구를 해왔다는 겁니다.
아, 예, 저 초기에는 에, 고강도 쪽에 포커스를 만, 맞추어서 뭐 초고강도 콘크리트를 한다든지 또는 고인성 콘크리트를 한다든지 또는 고성능 콘크리트를 한다든지 하는 연구들을 어, 연구재단으로부터 한 이십여 년간 지원을 받아서 이제 했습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그 고민을 했던 것이 뭐냐면, 나중에 제가 뭐 한 삼십 년 하다 보니까 다기능 콘크리트에 대한 어, 고민을 이제 제가 하기 시작했었어요. 새로운 소재들을 어, 접목을 시켜서 작은 스케일에서부터 구조로의 접목시키기까지는 그 단계를 나노, 밀리, 마이크로, 그 다음에 리얼 스케일, 요 네 단계로 어, 생각을 했었고요. 이거를 나노, 마이크로, 뭐 마이크로, 밀리, 밀리, 리얼 이렇게 융합을 시켜서 연속적인 연구를 해서 실제 구조물에 한번 적용을 시켜보자 라고 진행됐던 것이 지금 기초연구실의 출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노 재료는 최근에 개발된 재료이기 때문에 각 분야에 많이 사용될 수 있는 것이죠. 저는 이제 그것을 건축 구조물에 적용을 시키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특히 나노 재료의 잠재력은 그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하는 것을 이제 제가 느끼기 시작했죠. 그 중에 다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보시면 이 내구 성능 또는 내진 성능, 내화 성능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건축에서 가장 핵심이 될 수 있는 것은 지진이 왔을 때 얼마나 견딜 수 있나 하는 게 내진 성능이고요. 그 다음에 이 화재가 발생이 됐을 때 얼마나 견딜 수 있는 것이 하는 것이 내화 성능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랫동안 잘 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내구 성능입니다. 저는 건축 구조 전공자이기 때문에 요 내 지진에 저항하고 화재에 저항하고 그 다음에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성능을 다기능이라고, 어, 그러니까 멀티라는 개념을 끌고 들어왔습니다. 기존의 에, 콘크리트 베이스지만 나노 재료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어, 들어오면 에, 전국적으로 실험실 단위에서 진행됐던 부분들이 에, 현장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몇 가지 문제점이 존재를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나노 소재는 굉장히 마-, 작은 재료, 저 단위의 재료이기 때문에 배합을 하려면 이렇게 잘 이렇게 스프레드 아웃, 분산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그 분산성의 한계가 좀 있긴 했었어요. 초기에 그 분산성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그 연구를 이 집단 연구의 앞부분에서 진행을 하자 해서 그 연구를 진행을 했었었고요.
분산이 되면 이제 배합을 해야 되거든. 그 버무리는 단계는 이제 이 단계에서 해야 돼서 저 이 단계를 이제 진행을 해서 일 단계를 끝을 냈고요. 이 단계 감사하게도 또 삼 년간의 기회를 주셔서 이 밀리 단계하고 지금 리얼 단계, 그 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어, 실험의 결과를 통계적으로 잘 분석하고 수학적으로 잘 분석해서 이것을 해석에 접목을 시켜보자. 그러면 제 후학들은 에, 그 많은 실험들을 다시 반복할 필요는 없지 않겠는가. 이제 그런 작은 소망을 가졌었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해석도 많이 어, 진행을 어, 하고 있는 편입니다. 이제 제가 기초연구실이 내년 이천이십육 년 이월에 이 기초연구실이 연구비 이제 제한 기간인데요. 제가, 어, 하나 소망이 있다면 이런 연구들이 이 지속적으로 잘 그 연구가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연구진에서 많은 그 fundraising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에, 한양대학의 건축공학 또는 건축학을 통틀어서 건축에서 기초연구실을 하기는 이제 처음 제가 이제 지원을 받았고요. 그런 이제, 어, 부분들이 잘 이어져서 신진 연구자들, 또 우리 젊은 또 뭐 해외에서 공부하는 분들이 신진 연구자들이 있으면 그런 연구자들이 지속적으로 연구를 진행해 주면 너무 고-, 고맙겠다 하는 것이 첫 번째 소망이고, 나머지 소망은 제가, 아, 희망했던 이 리얼 스케일까지 잘 넘어올 수 있도록 이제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게 했으면 하는 게 제, 에, 연구자의 소망입니다. 제가 바라고 싶은 것은 이제 각론, 디테일에 대한 연구들을 좀 많이 해서, 어, 하나하나 이 파고드는 그런 연구들을 많이 해주면 이제 그런 것들이 또 집단 연구에서 umbrella를 씌우고 또 더 큰 연구들의 결과들이 나오면 실제 구조물에 적용할 수 있으니까, 아, 이제 저희들이 했던 총론, 담론적 연구의 출발보다는 아주 디테일, 상세, 각론 이런 연구들을 많이 해주면 앞으로 우리 대, 어, 한국이 또 대한민국이 글로벌하게 또 이 세계 경쟁력이 훨씬 더 커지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건축공학과 최창식 교수님 연구실에서 기초연구실 과제에서 연구하고 있는 박사과정 이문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양대학교 건축공학부 최창식 교수님 연구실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이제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현재 기초연구실 박사후 연구원으로 재직하고 있는 손동희라고 합니다.
저희 연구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성능 건축 재료를 먼저 개발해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주로 중점으로 연구를 해가지고 이걸 이제 구조 부재에 적용해서 부재 자체에서의 거동이라던가 특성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건축 구조물에 들어가는 부재들을 만들고 실제로 깨보고 그 파괴시켜보고 이제 그것들을 분석하면서 단순히 이제 책에 있는 이론들을 가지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저희가 눈으로 보면서 이제 그런 거동들을 예측하고 평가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설계한 것들을 실제로 실험하면서 거기에 예측한 거에 대해서 맞거나 이런 것들을 확인할 때 좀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 연구들을 그 중점적으로 하는 연구실이 이제 저희 연구실이다 보니까 그쪽으로 좀 지원을 하게 됐고, 어, 되게 만족하면서 예, 연구실 생활을 했었습니다.
저희 분위기는 일단 교수님이랑 좀 더 편하게 대화를 하고, 편하게 대화를 함에도 불구하고 이게 실험을 이렇게 많이 하다 보니까 어 그래도 이게 안전에 조금 유의를 해야 됩니다. 여기 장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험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런 실험을 할 때는 교수님이 이제 조금 더 엄격해지시고, 대신에 평소에 회의를 하거나 아니면 수업을 하실 때에는 이제 좋은 스승님으로서 특히 이제 이런 큰 과제에 같이 참석, 참여시켜 주셔서 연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신 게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희 연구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 다른 이제 공대 연구실이나 이런 데들은 대부분 이제 실험실도 좀 작고 뭐 하얀색 가운 입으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실험을 하는데, 저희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좀 점프수트 같은 거, 그런 작업복 같은 거 입고 막 몸에 기름 묻어가면서 이제 그렇게 하는 실험들이 많고, 또 여기 있는 장비들이 다 위험한 장비들이다 보니까 어 항상 이제 긴장의 끈도 놓지 않고 소리 지르는 경우도 좀 많고, 그렇기 때문에 실험실에 있을 때는 항상 좀 긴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는 콘크리트를 주로 다루다 보니까 저희가 직접 이거를 콘크리트를 타, 만들어서 배합이나 이런 걸 해가지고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걸 만들다 보면은 직접 이걸 해본다라는 환경이 국내에서 몇 군데가 없는데 이걸 해볼 수 있다라는 곳이 가장 큰 장점이고, 그렇다 보니까 분위기 자체도 어 일단 협업이 되게 잘 됩니다. 그리고 이제 끝났을 때 이제 데이터 정리까지 다 끝나고 나면은 뭐 다 같이 하는 회식이라던가, 이 근처에도 이제 한양대다 보니까 성수랑 이쪽이 가깝다 보니 애들 좀 먹고 싶은 거 위주로 그럴 때는 많이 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 고속절단기, 그 이제 철근이나 이런 거 자르는 거를 하는데, 사실 저도 처음에 석사 왔을 때 저는 컴퓨터에 앉아가지고 이제 석사니까 연구만 하는 줄 알았지 그걸 제가 직접 자르고 막 불꽃 이렇게 튀는 거 보고 그걸 막 그 제 위에 선배들도 하면서 어, 이거 하려고 석사 들어온 게 아닌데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지금이야 뭐 다 제가 다 직접 하는데 이번에 신입생들 또 들어와서 그거 하는 거 보여주니까 내가 이거 하려고 온 게 아닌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일단 첫 번째로는 기초연구실이랑 다른 수행하고 있는 과제에서 연구 결과를 가지고 이거를 이제 논문화 시키고 그 국제 저널에 저명한 곳에 논문을 게재를 하고, 그다음에 학회, 국제학회 가서도 이 연구 성과에 대해서 하는 걸 주 첫 번째로 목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따라서 졸업이 이제 사실은 또 가슴속에 있지 않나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에 좀 운 좋게 이제 기회가 잘 와가지고 이번에 그 한국교통대학교 건축학부 교수로 이제 임용이 됐는데, 여기서 계속 연구했던 것만큼 이제 거기서도 뭐 자리 잘 잡고 이제 그 학생들하고도 좀 친하게 지내고 새로운 연구들 또 거기서 연속해서 또 계속해서 좋은 연구자가 되, 되는 그런 발판을 마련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게 이제 제 올해 목표입니다.